신들께서 또 온 이집트가 지켜보는 앞에서 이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지금 이 순간의 기쁨이 영원토록 충만하기를 기원하노라.
폐하! 누비아 왕이 탈출했습니다.
라다메스, 부하들을 무장시켜라.
병사들을 모두 시내 쪽으로 보내라.
아니야! 누비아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은 강을 타고 가는 거야. 모든 병사들을 부두 쪽으로 보내 수색하라!
아닙니다. 부두로 가는 모든 길을 봉쇄해라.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냐, 라다메스!
아무도 부두에 먼저 가서는 안 된다. 내가 도착하기 전까지.
공주님, 서둘러야 돼요. 경보가 울렸어요, 폐하.
그래, 가자꾸나.
라다메스.
아이다, 어서 밧줄을 풀거라.
절 용서하세요, 아버지. 저분과 마지막 작별할 시간을 주세요.
예, 아이다.
그래, 역시 당신은 누비아 공주였어. 당신은 당신의 왕을 탈출시키기 위해 날 암네리스와 결혼하게 한 거군. 내가 바보였어. 다 거짓말이었어. 한마디 한마디 모두 다! 입맞춤까지도?
아니에요. 지금까지 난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질러왔고 너무 많은 동포들이 고통을 받게 만들었어요. 더 이상 난 이기적으로 행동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게 거짓말을 했던 거야?
당신을 사랑한다고 했을 땐 아니었어요. 절 믿으셔야 돼요, 라다메스.
전 노예 계집이 살아있지 않느냐? 거기서! 아이다, 어서 오거라.
아니다, 어서 배를 타!
나랑과 같이 가야 돼요.
비켜, 비켜 이런 놈!
메렙!
라다메스, 네가 진정 이집트인이라면 이것들을 당장 잡아! 안 돼! 라다메스! 안!
예. 다 끝났습니다, 아버지.
아이다! 아이다! 무슨 짓을 한 줄 알아, 라다메스!
다 끝났습니다, 아버지! 절 잡으러 올 때쯤 아버지도 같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 이집트는 지금 날 필요로 해!
아버지, 저 운명이 엮여져 있는 분이에요. 정해진 운명 피할 수 없습니다. 이젠 뛰셔야 될 것 같은데요.
라다메스, 메렙이.
절 용서하세요, 공주님. 공주님을 못 구했네요.
아니야, 그렇지 않아. 넌 우리에게 희망을 줬어, 메렙.
전 누비아로 돌아가고 싶어요. 공주님, 절 집에 데려다 주세요.
당신에게 상처 주려는 뜻은 없었어, 암네리스.
라다메스, 모든 걸 부인하면 기회는 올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가 당신 목숨만은 살려줄지도 몰라요. 제발 내 얘기를 들어요. 다들 당신을 생매장을 하고 들 거라고요.
알아. 그게 반역자에 대한 이집트의 법이지.
당신 다들 잘못 알고 있다고 얘기하셔야만 돼요. 그리고
아니야, 그럴 순 없어. 그녀의 용기와 동포들에 대한 사랑이 날 부끄럽게 했어. 난 여태 잘못 살아왔던 거야. 그녀를 만나기 전까지.
절 사랑했던 적은 없었던 건가요?
암네리스, 난 평생 당신을 사랑해왔어.
그녀에게서 손 알아! 어찌됐건 이 여잔 공주다.
암네리스, 모든 걸 털어놓고 싶은 적이 많았지만 그러지 못했어요.
내 입장을 그리 잘 이해했던 것 놀랄 일이 아니었군.
암네리스, 날 믿으셔야 돼요. 저분은 아니에요. 모든 게 내 탓이에요. 제발 저분은 살려주세요. 제발 저분만은 살려주세요.
넌 못해.
아니, 당신은 할 수 있어. 당신은 저분을 사랑하잖아요. 저분을 사랑하지 않나요?
암네리스, 이제 시작하자. 죄인들을 앞으로 끌어내라! 조세르도 체포되었고 그 자의 음모도 백일하에 드러났다. 라다메스, 짐은 그대를 선택했었다. 짐은 이 애비를 신뢰했었다. 이제 난 내가 아직 힘이 남아있을 때 모든 걸 올바르게 만들어 놓으련다. 저 두 반역자들에게 형을 선고하겠노라.
아버님, 간청이 있습니다.
간청.
저도 죄인들이 이집트를 반역한 죄에 대해 죽음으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게 국법이니까요. 하지만 제 청은 저 두 죄인들을 같이 죽게 해주십사 하는 겁니다.
허나 그건 지나친 자비가 아니느냐. 온 나라 앞에서 너에게 불명예를 안겨줬다.
저한테 그런 거죠. 그러니 그에 대한 벌도 제가 내려야 당연합니다.
넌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여봐라, 저 두 반역자!
폐하! 아버님께서는 독약에 중독되셨습니다. 우리 둘 다 그걸 잘 알고 있고요. 전 머지않아 혼자가 될 겁니다. 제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다 제 곁을 떠날 테니까요. 그러니 온 이집트에 제 뜻을 전하는 모습을 보일 기회를 주세요. 제가 아버님의 계승자가 될 테니까요. 그리고 그러한 제가 명하는 겁니다.
두 반역자들을 이집트 사막에 묻도록 하라. 한 무덤 속에 둘이 함께 이시스의 딸로서 선고하노라.
우리의 뒤엉킨 인생사 거칠고 험한 세상 그 속에서 우리들의 사랑 운명처럼 피어났네. 고통 속에 지배받는 그런 삶은 난 싫어. 구속하고 억압받는 그런 사랑 난 싫어. 단지 우리 시간이 자유롭기를 원할 뿐. 우리의 거짓된 세상사 불장난하는 것처럼 쉽게 하는 사랑의 감정이 생기고 사라지고 의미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은 난 싫어. 고통 속에 받는 그런 사랑 난 싫어. 당신 사랑 원할 뿐. 지금 고백이 시작이야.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시간에 당신을 잃은 내게 살아갈 용기를 주네. 우리의 치우치는 세상 진실도 모르는 채 험난한 세상 살지만 사랑 영원하네.
우릴 때 놓는 수많은 조건, 그런 삶은 난 싫어.
우릴 때 놓는 수많은 장애, 그런 삶은 난 싫어. 함께 있고 싶을 뿐 평화롭게 영원히. 너무 어두워요.
손을 내게 줘, 아이다. 내가 당신과 함께 있잖아. 아이다. 다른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난 그걸 느낄 수 있고, 내가 늘 알고 지내던 나일강 굽이굽이 저 너머의 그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그 세상에서도 절 찾으실 건가요?
수백 번을 다시 살아야 한다 하더라도 난 널 꼭 찾을 거야. 우릴 구속할 건 아무것도 없어.
지평선 끝까지 가볼 거야.
우린 운명을 떨치고 떠날 거야. 이제 새로운 세상 찾게 될 거야.
저 무덤 속이 따스히 일어났네. 여왕은 내게 앞길을 인도해줬네. 전쟁을 멈추라는 확신을 주었네. 연인들의 죽음 평화를 탄생시켰네. 이 여정도 이야기도 이젠 모두 끝났네. 허나 연인들의 위대한 사랑 끝이 없이 영원해.